자, 이번엔 빈칸이 어디에 뚫려 있니, 얘들아? 초반부. 정확히는 첫 문장에 뚫려 있는데요. 보자. 첫 문장 봤더니, 그러니까 아, 참 얘기는 해줘야죠. 빈칸 첫 문장에 뚫려 있으면 주제를 찾으란 얘기야. 근데 문장의 주어가 The desire to have a fulfilling job. 자, 단어 몰랐을까봐 또 만족시키는 이란 뜻이지. 우리를 만족시키는 직업을 갖고자 하는 욕망은, 여기까지가 주어. 다시 한번 어떤 욕망이라고? 직업을? 어, 직업은 직업이다. 어떤 직업? 만족할, 아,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겠다라는 욕망은 중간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수식어. 욕망은 일 번 불완전한 생각이다. 이 번 자연스러운 기분이다. 삼 번 moral 그러면 도덕적인 principle, 원리, 원칙이다. 단어 몰랐으면 외워. 네 번째, 현대적 개념이다. 다섯 번째, 예기치 못한 결과이다. 중간에 뭐라고 설명했는데요? 어떤 직업이냐? Deep sense of purpose, 어떤 목적의식도 주고요. Reflect our value, 나의 가치도 보여주고 나의 열정도 보여주고 나의 개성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고자 하는 그런 만족스러운 직업을 갖고 싶다. 지금 우리가 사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도 뭐야? 네가 이 인강을 보고 있는 이유도 뭐야? 니네가 바라는 어떤 직업을 얻고자 함의 한 초석이잖아. 좋은 대학을 가겠다는 것도. 이해되니? 근데 그런 좋은 직업을 얻겠다는 그 욕망이 어떤 거냐고. 모르겠어, 전혀. 이제 빈칸 바로 뒤를 봤더니 만족, fulfillment가 만족이지. 만족이란 단어는 심지어 어? 뭐 하지도 않았대? 나타나지도 않았대요. 유명한 사전에서. 즉 Dictionary of the English Language 어, 천칠백오십오 년의 사전에, 이게 첫 번째 힌트야, 얘들아. 천칠백오십오 년 그 사전에는 어떤 단어조차도 없었다고? 만족이란 단어 자체가 없었대. 이게 첫 번째 힌트야. 옛날에는 이런 단어가 있었다고, 없었다고? 없었다고. 두 번째 계속한다. 수세기 동안 대다수 서양 세계 사람들은 busy 뭐 했대? 바빴대. 고생하느라. 그래서 meet은 만나다가 아니야. 뭐 충족시키다지. 자신의 기본적인 그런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 해결하는 것을 충족시키느라 바빴대요. 계속 가보자. 그래서 아, 형광펜 쳐놓고요. 이거 빠뜨릴 뻔했네요. 천칠백오십오 년의 사전에서는 존재하지도 않았다는 게 첫 번째 힌트야. 빈칸 바로 뒤에. 빈칸 바로 다음 문장. 됐어? 그리고 왜 그랬뇨? 왜 그런 말 자체가 없었는고 했더니 만족할 틈이 없었던 거지. 뭐 하느라 바쁘니까. 기본적인 것들을 채우느라 바쁘니까. 이해되니? 근데 빈칸 바로 뒤에서 그 다음 문장에서 뭐라 그랬냐? 걔네들이 could not care. 신경을 쓸 수가 없었다고. Whether they have exciting career. 신나는 직업을 갖는지 아닌지는 생각, 신경 쓸 틈, 틈이 없었다고요. 그렇지.
되니? 그래서 어떠한 그러한 이 만족이란 개념도 형광펜 didn't exist in their mind. 그들의 마음속에는 없었다. 그럼 고개 들어봐. 이게 힌트야. 간단하게 얘기해보자. 예전에는 만족스러운 직업이란 것 자체가 없었다. 그럼 만족스러운 직업이란 건 선택지. 만족스러운 직업이란 건 옛날에는 없었다가 힌트야. 예전에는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다. 그 만족스러운 개념이란 삼 번, 아, 죄송합니다. 사 번이죠. 옛날에는 없었다와 가장 가까운 말이 몇 번이야? 사 번이지. 언제 생긴 말이다? 요즘 생긴 말이다. 비교적. 가나 이해되니? 예전에 없었다가 힌트니까. 지금 일 번도 되고 이 번도 되지 않나요? 일, 이 번으로 많이 갔어, 실제로. 자연스럽다. 당연하다. 근데 힌트가 뭐였다고? 네 머릿속에 있는 말을 고르면 안 돼. 힌트가 뭐였다고요? 예전에는 없었다고. 그럼 당연히 그 말은 뭐와 같은 말이 된가? 현대적 개념이다. 이해되니?